네, 안녕하세요. 오뽀입니다. 2022년 1월 10일 월요일 오전 11시 6분을 지나가고 있습니다. 오늘 비트코인 차트 분석 및 뉴스 브리핑 지금부터 시작합니다. 네, 비트코인이 어제 새벽에 좀 올라가는 듯한 모습을 보여주다가 5시부터 다시 가격이 떨어졌죠. 어제 5,250만 원까지 새벽 한 3시, 4시쯤에 올라갔기 때문에 오늘은 좀 장이 좀 우리가 좀 여유 있게 보지 않을까라는 예상을 했는데요. 역시 쉽게 가지 않습니다. 현재 비트코인은 박스권 행보를 또다시 보여주는 모습을 보여줍니다. 근데 이제 박스권의 행보에서 이 편차 자체가 그렇게 심하지는 않죠. 바닥과 고점의 자리, 저점과 고점의 자리가 그렇게 크지 않은 상태에서 움직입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부터 또다시 반등이 나와주기 기다려 보고요. 그 근거로는요, 일단 추세 라인을 딱 그어 보면요, 추세 라인을 통해서 아직 고점이 슬슬 늘어나고 있는 거, 쉽게 말해서 저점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저점은 높아지고요. 그리고 고점은 유지하고 있죠. 쉽게 말해서 약간 이런 그림을 그려주고 있습니다. 삼각수렴을 하고 있는 모습을 보여주고요. 단기적인 1시간 차트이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는 봐야 됩니다. 하지만 저는 오늘도 오후 1시부터 어떤 추세적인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고요. 꼭 그렇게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alt들의 움직임도 한번 살펴볼게요. 오늘 같은 경우는 alt들의 움직임 보면 스팀이 올라오죠. 제가 항상 상승장에 대한 기준이 되는 코인들 몇 개를 말씀드립니다. 그 중에 하나가 스팀. 스팀이 움직일 때 alt들의 움직임이 항상 컸다. 근데 스팀이 좀 올라가 주네요. 스팀과 스팀 달러가 올라가 주고 있고요. 그 파워레저 같은 경우도 자리 지켜줍니다. 파워레저도 윗꼬리는 달았지만 자리 지켜주고 있는 거예요. 파워레저도 아직 죽지 않았습니다. 그러면 이제 코박 토큰, 우리가 또 하나 이번 불장에, 이번 상승장에 또 두 번째 주자이죠. 코박 토큰 역시도 어느 정도 반등을 해줄 것인지 지켜보는 것도 이번 주에 관전 포인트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비트코인 조금 더 자세하게 분석해 보면요. 현재 일봉상으로 RSI는 몇일까요? RSI는 현재 27입니다. RSI는 과매수냐 과매도냐, 우리 매수에 대한 기준점을 잡을 수 있는데요. 현재는 과매도 상태인 걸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보통 RSI 수치가 40 아래로 내려가면 과매도라고 얘기를 하거든요. 쉽게 말해서 RSI가 40 아래에 있을 때 매수를 했을 경우에는 물릴 가능성이 지극히 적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자리 얼마든지 우리가 매수 타이밍으로 볼 수 있고요. 예. 그리고 손절 타이밍 역시도 매수 타이밍과 항상 같다고 말씀드렸습니다. 현재 요 라인이 아직 깨지지 않았어요. 상승 추세 라인이 깨지지 않았기 때문에 상승 추세 라인이 깨지지 않는다면 매수 또는 홀딩할 수 있는 자리이고요. 만약 이 자리가 깨진다 그러면 정말 3,400만 원대까지도 정말 3만 달러, 비트코인의 3만 달러까지도 떨어질 수 있는 상황이라는 거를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네, 그 밖에 전체적으로 현재 비트 도미넌스는요 40.4%고요. 40.4%고요. 그리고 김치 프리미엄은 2.9%, 어저께 4%까지 왔었거든요. 김치 프리미엄이. 근데 2.9%로 다시 안정세를 보여주는 거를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리고 현재 뭐 비트코인 보면은 보합세, 지금 현재 선물 시장도 뭐 청산되는 거 보면 롱과 숏 골고루 청산되는 거를 볼 수 있고요. 네, 이번 주 우리 주봉 마감을 했는데 주봉 마감도 잠시 살펴보면요. 네, 주봉 마감이 라인 딱 걸쳐 있죠. 저기에서 상승을 해서 여기서 상승을 해주면서 상승 장악형 그리면서 상승 장악형을 그려주면서 우리들이 그동안 고생했던 마음을 위로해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해봅니다. 다시 말하지만 요 라인이 깨지면 이런 희망회로고 뭐고 일단은 우리는 접어둬야 돼요. 그래서 대응하실 분들은 적극적으로 대응하시기 바랍니다. 혹자들은 그래요. 오프님은 항상 방송할 때 상승에 가는 거 얘기하냐? 희망회로 방송입니다. 하지만 상승에 가서 얘기를 하지만 위험자리, 매물대 자리, 손절 자리는 찝어드리고요. 그리고 이제 더 이상 제 방송을 보시는 분들은 제가 굳이 말하지 않아도 차트만 그려놓으면은 본인들이 매수점, 매도점, 손절 자리 알아서 보고 계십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에 관해서 혹시 오해하시는 분이 있다면 본인이 차트를 볼 줄 모르는 거예요. 다른 분들은 저희 방송 보시는 많은 분들은 그 부분을 이해하고 있기 때문에 제가 굳이 방송에서 그 얘기를 하지 않는 겁니다. 네, 오늘 뉴스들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뉴스들이 있을까요? 네, 폴리곤 설립자 솔라나가 더 매력적이다, 네, 마케팅 탓이다 라고 하는 거 있는데요. 이거 같은 경우는 웹3 때문에 아마 그 인재들을 영입을 하고 있는데, 여기서 영입을 할 때 개발팀에서 솔라나에서 개발을 했던 사람들이 더 인기가 있다, 뭐 이런 내용인 것 같아요. 예. 근데 이거는 뭐 기술적인 문제가 아니라 뭐 마케팅, 뭐 솔라나가 주로 미국에 기반을 두고 있고 폴리곤은 인도에 그 기반을 두고 있기 때문에 뭐 그런 이유 때문에 그런 거다라고 얘기하는 것 같습니다. 가상자산 거래소 종합검사 2월부터 시행한다고 합니다. 이제 뭐 국내에서도 쪼이겠다는 거죠. 규제를 만들겠다는 거죠. 네, 함부로 코인들 뭐 전송하거나 이렇게 왔다 갔다 해외 거래소랑 왔다 갔다 하는 거 트래블 룰 시스템을 적용시켜 가지고요. 자금 관리를 하겠다는 얘기 같습니다.
네, 수요일 CPI 예상치 상회 시 비트코인 3만 달러 하회 가능성. 네, 이번 주 수요일 날이죠. 네, 수요일 날에 소비자 물가지수 CPI가 발표가 됩니다. 네, 당연히 이번에도 소비자 물가지수는 높게 발표가 될 거예요. 네, 그런데 요 분석하시는 분은 만약에 CPI가 높게 올라가면 비트코인 같은 경우는 가격이 많이 하락할 거다라고 얘기합니다. 예, 암호화폐는 위험 곡선의 가장 끝에 있다. 아까 제가 보여드렸죠. 정말 끝에 있는 거 맞습니다. 예, 위험 곡선의 끝에 있다는 소리는 지금의 바닥일 수도 있다는 소리예요. 연준의 매우 완화적인 통화 정책의 혜택을 받았기 때문에 긴축으로 고통을 받을 것이다. 예, 암호화폐가 고통을 받을 거라고 하죠. 근데 보통 암호화폐가 가격이 떨어질다라고 주장하는 사람들은 안전자산이 아니다라는 주장을 하거든요. 안전자산이 아니기 때문에 암호화폐는 떨어질 것이다 라는 분석을 합니다. 근데 비트코인이 안전자산인지 아닌지에 대해서는 기준점을 어떻게 잡는지에 따라서 전 달라진다고 봐요. 안전자산이라는 것은 내가 이거 샀을 때 이 손해를 볼 가능성이 적다라는 기준으로 본다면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는 안전자산입니다. 계속해서 우상향을 해왔기 때문에 1년 단위로 본다면 2018년보다 2019년도에 가격대가 나쁘지 않았고요. 예. 2018년보다 2019년도에 가격대가 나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2019년도보다 2020년도 가격 나쁘지 않았고 매년 성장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올해 같은 경우도 큰 폭의 성장이 있었죠. 네, 그런 것을 봤을 때 비트코인이나 암호화폐가 과연 안전자산이 아닐까? 투자로서의 가치가 그만큼 떨어지는 것일까? 생각을 해볼 필요가 있습니다. 예, 가끔 저 같은 투자자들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지켜봐야 되고요. 그리고 CPI 결과는요, 이미 거의 다 알고 있다고 보시면 되세요. 예, 이미 대부분의 사람들은 저희는 모르지만 알고 있을 만한 사람들은 다 압니다. 예, 거기서 시장에 대해서는 대부분 저런 발표가 있기 전에 선반영도 일어난다는 것도 우리는 기억해 볼 필요성이 있습니다. 코인베이스 프로 12월 초에 신규 상장이 없다. 지금 업비트 같은 경우도 신규 상장이 꽤 없죠. 예, 대부분 거래소들이 신규 상장 안 합니다. 왜? 앞에 나온 것처럼 규제들이 많이 들어오기 때문에 아무 코인은 상장 못 시켜요. 예, 그래서 이런 것들은 뭐 그리 나쁘진 않다. 코인 수가 많이 상장되는 것보다는 현재 있는 코인 수들만 있는 게 우리한테 유리하다는 거 기억해 볼 수 있습니다. 엑시 인피니티 일일 수익 또 NFT 마켓 거래량 급감. 네. 엑시 인피니티가 엄청나게 작년에 가장 크게 상승한 코인 중에 하나입니다. 근데 그 이유가 P2E 게임을 통해서 그 게임 안에서 NFT 마켓이 엄청나게 활발하게 거래가 됐었죠. 예, 많은 사람들은 그럽니다. 엑시 인피니티는 절대 망할 수가 없다. 엑시 인피니티는 대박이다. 예, 무조건 투자해야 된다라고 제 방송에서도 주장하시는 분들이 많았습니다.
근데 어차피 제가 그랬죠. 영원히 인기 있는 건 없다. 우리가 어렸을 때 스타크래프트를 열심히 했어도 지금은 인기가 많이 떨어진 것처럼 결국은 시간이 지나면 어떤 게임이라도 새로운 게임이 나왔을 때 글로 몰려간다. 리니지가 아무리 인기가 많았어도 리니지가 새로운 버전이 나올 때마다 사람들이 옮겨가는 것처럼 결국 옮겨간다 라는 얘기를 드렸습니다. 네, 그래서 뭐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NFT 마켓 거래량이 급감되고 있는 것 같은데요. 그렇다고 여러분 썩어도 준치예요. 엑시 인피니티 10만원 아래로 떨어진 것 같은데 상당히 매력적인 가격입니다. 저는 요런 게 나오면 반대로 가요. 요런 기사가 나오면 아, 이제 엑시 인피니티가 올라가겠구나. 반대로 여기서 어떤 코인이 좋다라고 하면 아, 이제 그 코인이 떨어지겠구나라는 역으로 생각을 하는데요. 역으로 갔을 때 돈을 버는 경우가 오히려 많습니다. 네, 블룸버그 차오 창펑은요, 바이낸스 사장이죠. 바이낸스 대표, 순자산이 960억 달러 이상이다. 엄청난 큰 손이죠. 아발란체 개발사 CEO 하루 100만 건 이상의 transaction이 일어나고 있다. 네, 아발란체 DeFi 관련 코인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데이터 비트코인 보유 주소 약 3,970만 개를 역대 최대다. 네, 비트코인 보유 지갑수가 늘어났다는 소리는 그만큼 많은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투자를 했다는 걸로도 이해를 할 수 있습니다. 아무리 비트코인의 가격이 떨어진다 나쁘다 해도요, 비트코인에 투자하고 새롭게 진입하는 사람들의 수는 계속 늘어난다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겠네요. 네, 미국 유명 팟캐스터 조 로건 비트코인에 대한 기대가 크다. 네, 저도 기대가 큽니다. 예, 쓸데없는 기사가 다 올라와요. 네, NFT 인기 회복세, 이더리움 가스비도 급증. 네, 위에서는 NFT가 인기가 없다 그러고 아래 기사에서는 NFT가 다시 인기를 얻으려고 하고 있고, 중요한 거는요, 이더리움 가스비 엄청나게 올라갔습니다. 제가 계속 여러분들에게 말하죠. 이더리움 가스비 많이 올라갔다. 이더리움 가스비가 올라갈 때마다 이더리움의 가격은 크게 상승했습니다 라고 얘기했습니다. 근데 이상하게 제가 그 말 하고 나서 이더리움의 가격이 떨어졌어요. 그 이상합니다. 올라가야 되는 상황에서 올라가지 않고 떨어져야 할 상황에서 떨어지지 않는 거 이상한 거예요. 이상할 때는 뭐 해야 된다? 예, 저 같으면 줍줍합니다. 네, 이더리움 시장 지배를 위협받지 않고 모든 사람들이 이더리움에 대해서 옹호를 하죠. 네, 그 정도로 이더리움은 탄탄하다는 것을 보여주고 있어요. 예. 또 어떤 뉴스가 있을까요? 네, 1월 9일 어저께 올랐던 뉴스인데 어제 확인해보지 않았거든요. 지난주에 있었던 비트코인에 대한 뉴스들에 대해서 종합적으로 보여주는 것 같은데요. 중국 잇따른 유명 스타 참여 NFT 시장 대유행 2만에서 3만 프로 상승 프로젝트들 등장. 여러분 코인을 하실 때는요, 우리 뭐 10,000%, 2만% 성장하는 게 어렵지가 않아요. 실제로 그런 코인들이 많이 나옵니다. 예, 그러니까 정말 10%, 20% 수익 보려고 하지 마시고요. 20%, 30% 마이너스 됐다고 그것 때문에 좌절하지 마세요. 예, 20%, 30%, 50%, 60% 마이너스 돼도요, 10,000%, 2만% 날아가면 모든 거를 보상받습니다. 엄청난 보상을 받을 수 있습니다. 그러니까 너무 단기적인 움직임에 여러분들 일희일비 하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24시간 기준 12개 NFT 프로젝트 거래량이 1000 이더리움을 돌파했다. 1000 이더리움 사실 별게 안 되거든요. 뭐 대단한 뉴스 아닌 것 같고요. 네. 오픈시 최근 30일 3170 이더리움 소각 공언. 네. 좀 이더리움이 소각이 많이 된다는 소리는 그만큼 거래량이 많다는 겁니다. 예, 가스비 엄청나게 올랐어요 지금. 예, 유명 매크로 투자자 달러 가치 지속적으로 하락 전망, 주식, 이더리움, 비트코인 강세 가능. 그러니까 이런 것도 좀 재밌는 거예요. 지금 테이퍼링이 되고 금리 인상이 되면은 달러 가치는 올라가거든요. 근데 이 분석하는 사람에 따라서 뭐 뉴스에 나올 정도면은 저 분석가가 어중이 떠중이는 아닐 거 아니에요. 근데 저런 전문가들도 달러 가치가 오히려 떨어지고 비트코인이나 주식이 올라갈 수도 있다라고 역으로도 분석하거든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상황이 있으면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아까도 CPI, 뭐 소비자 물가지수 높게 발표하면 비트코인이 떨어진다라고 분석하는 사람이 있잖아요. 찾아보면 분명히 오히려 올라간다고 분석하는 사람들도 나와요. 올라간다고 분석한 사람들은 근거는 뭐로 될까요? 아니, 소비자가가 올라갔으면 먹고 살기 힘든 거 아니에요. 먹고 살기 힘드니까 결국은 사람들은 무언가에 대해서 돈을 더 벌기 위해서 투자를 하게 된다. 그 투자하는 부분에 있어서 기존에는 주식에 투자하는 사람도 있고 금에 투자하는 사람도 있고 뭐 여러 가지 투자하는 사람이 있는데 그런 사람들이 비트코인에 투자할 수도 있다. 뭐 이렇게 주장할 수도 있는 겁니다. 정답은 없다. 모든 것들이 대부분 결과론이더라 라는 것을 확인해 볼 수 있습니다. 네, 터키 같은 경우도 뭐 비트코인을 거래한 해 만에 불법이 아니네 말들이 많았죠. 근데 터키에서도 40% 과세안을 제외했답니다. 예. 처음에 터키에서 거래를 하면은 40% 세금을 매기겠다 뭐 이렇게 했었는데 그거는 뺐네요. 예, 다행입니다. 네, 블룸버그 전략가 비트코인 이더리움 반등 추진력 비축 2020년 큰 폭 상승 예상. 예, 2022년이죠 지금이요. 예, 지금부터 큰 폭의 상승을 예상한다고 해요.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긍정적으로 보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고요. 떨어진다고 보는 사람들도 엄청나게 많아요. 예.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올라가는다고 주장하는 사람, 또 떨어진다고 주장하는 사람들의 얘기를 다 들어보시고요. 나는 과연 올라간다에 베팅을 할 것인지 떨어진다에 베팅할 것인지 선택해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예. 네, 홍콩 뭐 NFT 요즘 또 난리네요. 예. 네, 아무튼 오늘도 뉴스를 보면요, 뭐 특별한 뉴스들은 없습니다. 하지만 특별하게 우리가 걱정해야 될 만한 이런 뉴스도 없는 거 확인해 볼 수 있고요. 지금 주봉 보고 계십니다. 주봉은 일단 현재로서는 양봉으로서 시작을 합니다. 현재 양봉, 이번 주는 양봉, 비트코인 양봉으로 시작을 하고 있으니까요. 예, 좀 기대해 보시죠. 네, 오늘 뉴스 브리핑과 그리고 비트코인 차트 분석은 여기서 마치도록 하고요. 예, 오늘은 좀 제가 늦었습니다. 예, 월요일이라서 저도 좀 늦잠도 잤고요. 여러분도 많이 바쁘실 것 같아요. 일단 오전에는 이 차트 분석 보시고요. 오후에 점심 먹고 방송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오뽀였습니다. 오늘 방송 여기서 끝이에요.